4월 24일 <clears throat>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디모데전서 1장 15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은 신약 시대에서 참 크게 쓰임받고 진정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었지만 그의 말년에 기록한 서신에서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큰 소리로 고백한 것은 진정 자기 자신은 주의 교회를 핍박한 포행자, 핍박자, 훼방자이었고 마땅히 큰 벌을 받아 지옥에 갈 사람이었지만 주 예수님께서 멸망의 길을 가던 그를 친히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주시고 보혈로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주의 영을 부어주셔서 영원히 죽어 마땅한 그를 오직 주의 은혜로 구원하셔서 주의 영광과 사랑을 나타낼 낮은 종으로 쓰셨기 때문인데, 나 같은 죄인에게도 주 예수님께서 크신 은혜를 내려주셔서 오직 보혈로 모든 죄가 사함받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가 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을 돌리는 참 복된 삶을 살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고 또 카톡으로 친구들에게 보냈습니다. 바울, 예수님을 가장 닮은 사람이고 성경을 13권이나 기록할 정도로 셋째 하늘에 올라갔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참 많은 기적과 표적도 행했고 가장 크게 쓰임받은 사람이죠. 신약 시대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직접 보았고 주님이 직접 키운 제자였지만 이 바울은 만삭되지 못한 사도처럼 그는 다메섹으로 교회를 핍박하러 가다가 주님이 친히 그를 만나셔서 그를 구원하셨고 주님의 보혈로 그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거듭나게 하셨고 그래서 그는 용서받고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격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쓰임받게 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름을 바울, 작은 자라고 했죠. 한 번도 자기를 나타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는 죄인 중에 괴수인 자기를 구원하시고 모든 죄를 보혈로 씻어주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쓰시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 고맙기 때문에 예수님만을 높이고 그의 복음만을 증거하면서 주님께 쓰임 받았지만 한 번도 자기 자신을 드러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를 때로는 막 높이 세우려고 했을 때 옷을 찢지요. 나는 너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지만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예수만을 전하고 주 예수를 믿게 하기 하면서 철저하게 자기는 구원받은 용서받은 죄인임을 나타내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고 예수님만을 높이고 증거했습니다. 자, 우리도 얼마나 큰 죄인입니까? 자, 내 죄 내가 알죠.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참으로 더럽고 악한 삶을 살았던 것은 하나님도 아시고 나도 알지요. 때로는 사람에게 착한 척 의로운 척 했지만 아담의 타락한 죄의 본성을 이어받고 자라면서 참 그 탐욕과 욕심으로 많은 죄를 지었던 나, 이대로 죽었으면 지옥 갈 나였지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어요. 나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이 그 쓰리고 아픈 십자가에서 흘렸던 그 보배 피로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주의 성령을 부으셔서 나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이제는 나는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음으로 의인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를 위해서 쓰임받게 되었지만 그 모든 것이 주 예수님의 은혜이고 예수의 은혜가 없으면은 결국 우리 모두는 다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할 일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우리는 참 예수님만을 높이고 예수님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똑같이 우리는 형제죠. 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존귀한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갖고 있지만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은 나는 결국은 영원히 죽을 죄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이 나는 죄인이 괴수라고 하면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우리는 지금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존귀한 자가 되었지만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나는 철저하게 낮아지고 예수님만 높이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시끄럽죠. JMS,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러 이단들이 사이비 증거 행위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에요. 예. 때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면서 기적을 행한다고 하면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어떤 하나님의 대리인처럼, 재림한 그리스도인처럼, 그리스도처럼 막 내세운 사람들이 있어요. 유튜브에도 수만 명의 구독자가 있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큰 집회도 지금 인도한 적이 얼마 전에 있어요. 그렇지만 그들을 잘 보면은 예수님보다 예수님은 뒤로 가고 자기를 높입니다. 자기가 예수님의 대리인처럼 드러내고 있어요. 다 가짜입니다. 모세도 아브라함도 다윗도 바울도 베드로도 성경의 모든 신앙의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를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티끌 같은 나라 그래요. 다윗은 나는 가난하고 천한 자라고 합니다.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래요. 베드로도 주님 앞에서 나는 죄인으로서 나를 떠나소서. 그들은 다 용서받은 죄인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받은 사람이었지 절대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지 않았어요. 가장 낮게 정직하게 자기는 죄인이었지만 은혜로 용서받은 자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언제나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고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만을 나타내겠습니다. 우리의 사명도 그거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항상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만을 나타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천사들이 부러워할 만큼 그들은 구원받지 않았죠. 그들은 그냥 영원히 거룩하고 깨끗한 존재지만 우리는 그 큰 죄에서 예수의 피로 용서받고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마음껏 더 높이며 증거할 수 있어요. 그러기에 천사보다 더 상이 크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그의 그 보혈의 은혜를 내가 높이기 때문에 그러기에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께 감사하고 주님만 높이며 주님만 증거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누구라도 예수님 자리에 자기가 들어가고 자기를 나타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참 하나님 영광을 가로채는 거짓된 마귀에게 쓰임받는 거짓된 종인 것을 아시고 분별하시고, 우리는 바울처럼 항상 구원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만 증거하고 예수님만 높이고 주의 복음을 전하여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바르게 예수님을 나타내므로 그들 나와 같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하시고 참 영생 얻게 하실 그런 복된 삶, 빛나는 삶, 그렇지만 항상 겸손하게 예수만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리라 믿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